요게 236이잖아. 그럼 요건 로그 2.36 더하기 로그 10의 제곱. 이렇게. 그럼 로그 10의 제곱은 얼만데? 이게 2라는 말이지, 그지? 그럼 요건 2야. 로그 2.36은 땡땡땡땡이고. 그럼 2. 땡땡땡땡. 이해되나? 표를 벗어난 수들은 다 뭐냐면 어떤 정수점 땡땡땡땡이 되는 0. 땡땡땡이 아니고. 맞지? 0.236은 표에 없어. 그럼 표에 있는 거는 뭔데? 2.36만 있는 거야, 표에 있는 거는. 자, 그럼 2.36 그러면 요거는 여기서 보면 10의 마이너스 1승을 하면 되지. 10을 더 낮아주면 되니까. 곱하기 로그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그럼 요게 얼만데? 요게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서 로그 2.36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그럼 로그 2.36은 항상 0. 땡땡땡땡이야, 그지? 자, 요같이 양수가 될 때는 그냥 2. 땡땡땡땡 써주면 되고, 이게 음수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럼 이거 두 개 정리하면 마이너스 0. 땡땡땡땡 이렇지. 음수니까 마이너스 1. 땡 이렇게 못 쓰면 안 되잖아. 음수니까. 자, 그래서 항상 상용 로그 이 값을 구해보면 뒤에 표에 있는 요 땡땡땡땡, 요 표에 있는 땡땡 요 값에다가 정수가 더해지는 거야. 정수가. 그게 0일 때는 그 표에 있는 값이야. 0일 때는. 근데 0이 요게 표에 있는 값이 아닐 때는 땡땡땡땡에다가 어떤 정수, 양수가 더해질 수도 있고 음수가 더해질 수도 있고. 곱하는 거는 양수가 더해질 거고 나눠주는 거는 음수가 더해질 거야. 그럼 음수일 때는 봐. 이런 식으로 답을 써야 돼. 답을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그지? 답은 이렇게 쓰는 거야. 답은 이렇게 쓰는데 이 수를 이용을 할 때는 이렇게 쓰면 이용을 못해. 그래서 이거는 요식 뜻이 요 말이잖아. 그지? 마이너스 1.2345 하는 뜻이 요 말이잖아. 자, 이 땡땡땡땡은 항상 양수야, 양수. 이렇게 음수가 되어 있으면 이 수가 아니야, 이 수가. 이 수를 빨리 찾아줘야 돼. 자, 그걸 어떻게 찾냐면 요렇게 해서 요걸 양의 소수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이 수는 마이너스 2 더하기 0.7655다. 이렇게 다 고쳐주는 거야. 그럼 이게 바로 땡땡땡땡 해당하는 거야. 이랬지? 요게 정수가 붙지, 정수가. 정수가 이렇게 붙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로그 L 4.73이 있어. 이런 식이 아니고 이게 변해 있는 거야. 어떻게 변해? 소수점만 이렇게 이동이 되어 있다 이 말이야. 이해되지? 요게 정수가 붙어버리면 소수점이 이렇게 이동하는 거야. 4.73이고 소수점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이동한 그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 그래서 요거를 정수 부분, 요거를 소수 부분. 자, 상용 로그는 반드시 정수 부분, 소수 부분으로 나타내야 돼. 그래야 이 식을 가지고 뭘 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건 아무 쓰잘데없는 수야. 이 답이니까 할 수 없이 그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상용 로그 값이 만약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절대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돼. 빨리 이렇게 고쳐서. 아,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이고 소수 부분이 요렇구나. 이렇게. 됐지? 자, 소수 부분에다가 앞에 정수 부분이 붙어 있으면 소수점이 이동된 거래. 소수점이. 자, 그러면 플러스 1이 되면 어떻게 돼? 오른쪽으로 한 칸 가는 거야. 그 수가 정수 부분이 플러스 1 돼 있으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마이너스 1 돼 있으면 왼쪽으로 한 칸. 원래 있던 소수점에서. 됐지? 자, 그러면 어떤 수가 있었어? 어떤 수가 있는데 요게 어떤 수냐면 2.5764가 돼.
2.5764예요. 그럼 표 보면 0.5764가 되는 값이 있겠지. 로그 뭐 이렇게 값이 있을까요? 그지? 그게 예를 들어 쓴다 그냥 그게 뭐 7.24라고 칠게 그냥. 로그 7.24가 0.5764예요. 자, 그러면 이 앞에 이렇게 2가 붙어버리면 어떤 의미래요? 소수점이 두 칸 오른쪽으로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수가 뭐가 되느냐면 724가 되는 거예요. 724. 요렇게 돼 있으면 여기 2가 붙는 거예요. 됐지? 자, 2가 붙었다는 것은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당긴 거예요. 그지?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두 칸을 당겼기 때문에 원래는 한 자릿수였잖아. 두 개를 당기거나 몇 자릿수가 돼? 세 자릿수가 돼. 알겠지? 요게 2가 와 있다는 뜻은 요 수가 어떤 수가 되느냐 하면 요 수가 한 자릿수던 것이, 요 정수 부분이 한 자리던 것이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두 칸을 당기니까 전체 정수 부분은 세 자릿수로 바뀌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몇 자릿수 묻는 거는 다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 줍니다. 아, 요게 2면 그렇게 되면 2면. 요게 5가 되면 오른쪽으로 소수점이 5개 옮겨져. 그럼 자릿수는 6자릿수가 되는 거예요. 6자리. 원래 한 자릿수였기 때문에. 됐지? 자, 그 다음에 반대로 가는 게 볼게. 자, 어떤 수를 대한 상용 로그 값을 계산했더니 로그 A 요거를 계산을 했더니 그 수가 이렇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에다가 다시 정수 부분은 0. 이제 이렇게 고쳤더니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마이너스 3이니까 소수점이 왼쪽으로 3칸을 당겨야 돼. 그럼 원래는 요게 1.25에서 소수점을 1개, 2개, 3개 당기면 0.00 하나, 둘, 셋, 이런 얘기지. 0.00125가 되는 거야. 0.00125 이런 수가 돼요. 요게 A가 되는 거예요. A. 자, 이런 건 앞으로 뭐라 부를 거냐면 소수점 아래 하나, 둘, 요 세 번째부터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타난다. 이렇게 부를 거야. 소수점 아래 세 번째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 요게 마이너스 3입니다. 마이너스 5면 다섯 번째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 뭔 말인지 알겠지? 소수점을 그만큼 땡기면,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하나 알아볼 수 있냐면, 자, 2의 백승이 있어. 2의 백승. 여기 로그 2 값 하나 주고 하자. 로그 2는 표에 보면 0.3010 이렇게 돼 있다. 그럼 2의 백승이야. 2의 백승. 2를 100번 곱했어. 엄청 큰 수다, 그지? 하여튼 엄청 큰 수야. 그럼 이게 몇 자리 수쯤 되겠는가를 알아보라는 거야. 그럼 자리수는 아까 그 정수 보고 하는 거야. 정수 보고. 이해되지? 이게 자리수만 알아보고 싶어. 2의 100 엄청 큰 수인데 한 몇 자리수 될까를 조사를 하면 여기에 상용 로그를 잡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상용 로그 값을 계산하는 거예요. 이건 100 로그 2지. 여기 100을 곱하면 30.10 이렇게 돼. 여기 30이야. 30. 여기 30이면 두 칸이 아니고 30칸을 가는 거야. 30칸. 30이면 두 칸이 아니고 아까 1이면 한 칸, 2면 두 칸 이렇게 갔잖아. 30은 두 자리 이런 뜻이 아니고 30. 오른쪽으로 30칸을 움직여. 원래 한 자리 수였잖아. 근데 30칸을 움직여 버리니까 31자리 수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자, 2의 백승 분의 1이야, 이제. 0.00 엄청 적겠네, 그지? 엄청 0.00 소수점 아래 몇 번째까지 가면 이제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타나는가. 마찬가지야, 이것도. 역시 상용 로그로 이렇게 잡는 거야. 그럼 이거는 2의 마이너스 100승이지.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00 로그 2가 돼. 그래서 마이너스 30.10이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30.10 고쳐야 된다, 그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 플러스 1에 마이너스 0.1. 자, 그럼 요게 마이너스 31, 그 다음에 플러스 0.9 이렇게 돼요. 요게 소수 부분. 이게 정수 부분이에요. 마이너스 31이네. 마이너스 31이면 31번째. 제일 처음에 0.0000 가다가 31번째 뭔지는 모르지만 0이 아닌 숫자가 처음으로 딱 나타나는 엄청나게 그런 작은 수가 돼요.
네, 한번 더 설명.
어디를?
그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 플러스 1.
1 빼고 1 더해서 요거를 마이너스 0점 돼 있는 거 플러스 0점으로 고치면 1하고 더하면 되잖아. 그래서 1을 더하려고 1을 빼준 거야. 그럼 요거 마이너스 31이라는 뜻이고, 요건 0.9, 요게 소수 부분. 0. 땡땡 그게 소수 부분. 요 부분이 정수 부분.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31이니까 소수점을 31번을 땡겨, 21번. 그럼 31번 한 번을 땡기면 이게 31번째인지 막 이게 헷갈리면 어떡해? 31개를 하는 게 아니고 한 개나 두 개 해보면 되잖아. 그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런 게 있었구나. 요건 로그 5.62를 찾는 거예요. 5.62를 찾는 거예요. 자, 봐라. 요렇게 딱 되도록 자꾸 숙달을 시켜놓으면 좋아. 로그 5.62를 표에 찾는 거야. 자, 찾았다. 찾았더니 점 땡땡땡땡. 값 몰라서 그냥 적어놓은 거야. 근데 요게 두 자리가 돼 있잖아. 두 자리. 두 자리가 돼 있으면 몇 칸을 땡긴 거야? 원래 있던 거에 보면 한 칸을 땡겼단 말이야. 한 칸, 그지? 왜 한 칸을 땡겼어? 요게 1이기 때문에. 그래 이게 안 헷갈리도록 잘 정리하라고. 그렇게 하면 헷갈리는데요. 헷갈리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하면 돼. 5.62 곱하기 10이잖아. 10. 그럼 이건 로그 5.62 더하기 로그 10. 로그 10은 1이니까 1. 땡땡땡땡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렇게 해서 바로 요거를 알 수 있도록 그게 이해가 되는 사람은 그렇게 딱 정리를 해두면 편해. 로그 5.62를 가지고 하는 거야. 5.62. 그럼 5.62는 하나, 둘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을 하면 되지. 그럼 요건 5.62 요 값에다가 요거니까 앞에 마이너스 1을 했다 이 말이지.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1.5 땡땡땡땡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 다 필요 없는 말이야. 이거는 요거를 바로 보면 돼. 요거를 45 다 마찬가지야. 40 뒤 문제. 요렇게 하고 이제 여기 보니까 문자들이 M도 있고 large M도 있고 small x도 있네. 그제? 요게 뭔지 그거를 위해서 그냥 빨리 그것만 찾아버리면 돼. 뭐, 그 절대등 이런 거 볼 필요 없이. 자, X, 지구로부터 X 광년, 아, 광년이네. 그지? X 광년. 그 다음에 겉보기 등급을 small m, 절대 등급을 large M. 이제 이 문자가 다 뭔지 알았지? 그러면 밑에 보고 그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631 광년, X 광년, 이 X란 말이네. 그럼 X 자리에 631을 집어넣을 거야. 5 로그 631 빼기 5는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5야. 그럼 절대 등급이 large M이네. 그지? 요 large M이 마이너스 5야. 그럼 플러스 5가 되겠네. M 플러스 5가 돼. 이때 겉보기 등급을 요 M을 표를 이용해서 구하시오. 이렇게. 쉽다, 그지? 그냥 대입해주면 돼. 대입해서 계산하라, 이 말이야.
그럼 대충 볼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이지. M은 5 로그 631 마이너스 10 이렇네. 그럼 631을 표해보고 찾아서 계산을 하고 나면 2점 땡땡땡땡이야. 이드나 632 세 자릿수니까. 원래는 6.3이었어. 두 칸이 밀려서 계산해보면 하여튼 뭔지 몰라도 2점 땡땡이야. 그거 안 되는 사람은 아까 같이 그렇게 하면 돼. 그럼 2점 땡땡, 이거 뭐 최소한 10점 땡땡이네, 그지? 그럼 이게 뭐 0점 땡땡인 어떤 값이 이렇게 나올까요? 그거 계산하라. 됐지? 자, 45번. 이것도 바로 집어넣으면 돼. 자, F가 뭔가 보니까 전파 감쇄비 해놨네. 뭐 데시벨이고. 지금 전파 감쇄비를 구하는 거야. F 구하는 거야. 그럼 좌변 AB에 집어넣으면 되네. 자, A는 뭐냐면 세기가 A인 전파가 벽을 투과하면 세기의 B 전파가 되더라. 자, 들어온 출발했을 때가 A고 벽을 투과하면 B다 이 말이지. 세기가 1와트야. 투과하면 이렇게 돼. 그럼 A가 1이고 B가 0.30이란 말이네. 그럼 요거는 10 로그 분모가 1이고 분자가 0.30이니까 0.302 이렇게. 그럼 계산하시오 이 말이야. 이제 값 찾는 건 알겠지? 로그표 이용해서 어떻게 주든 간에. 승빈이 이해됐나? 여기도 그대로 집어넣을 거야. 규모, M은 규모네. M은 찾았고, 그 다음에 에너지 크기가, 지진의 에너지 크기가 E. 그 E하고 M밖에 없네. 지진의 규모가 지금은 M이지, M. 이만큼 증가할 때. 그러면 이제 지진의 규모가 어떻게 됐다는 거야? 아까는 M인데 이제는 M 더하기 2가 됐다 이 말이지. 자, 그런 요거를 계산한 결과가 로그 에너지의 크기를 E 다시라고 해요. 자, 지진의 규모가 이만큼 증가하면 에너지의 크기는 몇 배가 돼요? E 다시가 E의 몇 배가 되는가 이 말이에요. 그지? 원래는 에너지가 E였어. 그게 몇 배가 되는가 이 말이에요. 그럼 요거는 11.8 더하기 1.5M 더하기 3 이렇네. 요게 뭔데, 요게? 요게 로그 E잖아. 요게 로그 E다, 그지? 그럼 요거는 요 값이 로그 E가 되고 더하기 3. 자, 3은 로그 10의 세제곱이지.
됐나? 3은 로그 10의 세제곱이야. 그럼 이거는 곱하는 거잖아. 그럼 로그 1002가 되네. 그게 바로 2 다시 값이야. 그러면 규모가 2만큼 커지면 이 에너지의 크기는 1000배가 되는 거야. 뭐 경주 뭐 4. 뭐였지. 그리고 그게 만약에 6. 뭐 이렇게 가버리면 그 충격이 한 1000배 정도 커지는 거야. 자, 중단은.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시오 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거는 로그를 지수로 고쳐주면 되네. 자, 그러면 고치면 n은 2의 세제곱 이렇게 돼. 그래서 8이야, 8. N은 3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 그럼 여기 3의 마이너스 1승이지. 그래서 3의 제곱돼서 9가 되네. 또는 3분의 1의 제곱 분의 1 이렇게. 그럼 9분의 1 분의 1이니까 9다 뭐 이렇게 되게. 그치? 음의 지수는 분의 1 이 말이야. 자, 로그끼리는 더하고 빼기밖에 못한다 했지. 그럼 로그끼리는 더하고 빼기인데 이건 더하니까 진수끼리 곱해주면 되네. 그럼 진수끼리를 곱하니까 이게 3이 되네, 3. 그래서 요거는 1이 됐다. 진수끼리를 곱했더니 3이 돼서 1이 됐다. 이거는 로그끼리 뺄 때는 요렇게 돼야 돼, 그지? 여기에 뭐 있으면 돼, 안 돼? 여기 있는 거는 지자리를 보내자. 요 자기 자리가 어딘데? 여기잖아, 여기. 자, 이제는 빼기다. 밑이 5인 상태. 자, 4 나누기 20이 되겠지. 4 나누기 20이니까 이건 5분의 1이네, 5분의 1. 4 나누기 20이니까 20분의 4. 그럼 5분의 1은 5의 마이너스 1승이잖아. 밑이 5인 상태인데 지수가 5의 마이너스 1승이네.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1이 돼요. 요거는 밑변환 공식. 로그 2의 16 바로 쓰는 거 알겠지? 밑변환 공식 반대로 쓰는 거. 요거를 밑이 7인 로그로 고친 게 요거잖아. 맞지? 요거를 밑이 7인 로그로 고친 그게 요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 식을 보면 항상 요렇게 나올 수 있다. 그럼 밑이 2인 상태인데 요게 2의 4제곱이네, 4제곱. 그럼 요거는 앞에 곱으로 떨어지라 했다, 그제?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됩니다.
로그 2를 A라고 로그 3을 B라 했네. 자, 로그는 2하고 3이 기준수로 해서 쭉 만들어지는 거 그때 해봤지. 2하고 3. 그럼 24는 3, 8, 24잖아. 3, 8, 24. 그래서 로그 3 곱하기 8은 2의 세제곱. 자, 로그는 곱은 합으로 고쳐주지. 로그 3 더하기 로그 2의 세제곱 이렇게. 로그 2의 세제곱. 그래서 b 더하기 3a 이렇게. b 더하기 3a. 이거는 밑이 10으로 안 돼 있지. 그럼 일단 밑을 10으로 고쳐야 돼. 자, 10은 계속 생략하는 거야. 로그 3, 로그 16. 자, 16은 2의 4제곱 이렇게 하면 돼. 그럼 b분의 4a. B분의 4a. 밑이 10인 로그로 고쳐줘야 되니까. 자, 7.12 곱하기 10의 제곱이니까 이거 계산하면 2. 이해됐지? 7.12 곱하기 10의 제곱이니까 10의 제곱 그게 2가 돼서 2. 땡땡땡땡 더하기 2가 됐다 이 말이야. 그럼 소수점이 한 칸 땡기네, 한 칸. 자, 한 칸 땡기면 요 땡땡땡땡 요 값에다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그래서 이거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0. 땡땡땡땡. 됐지? 바로 하는 게 잘 안 하거든. 그냥 로그로 그냥 고치면 되는 거라 했다. 51. 다음이 정의되도록 하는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다음이 정의되도록 하는 x의 값의 범위. 자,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무조건 로그는 양수만 살아있지. 그래서 x 빼기 1, 요것도 양수에서만 써야 돼. 3 빼기 x, 요것도 양수에서만 써야 돼. X 빼기 1 밑은 1이 아니어야 돼. 밑은 1이 아니어야 돼. 자, 그럼 여기서 x가 1보다 크네. 3보다 작네. 2가 아니네, 그지? 자, 그래서 답은 x는 1, 2 또는 x는 2에서 3까지. 이렇게 해서 1부터 3까지 중에 2만 빼주면 돼. 1부터 3까지 중에서 2만 빼면 돼.
자, x 더하기 2 0보다 커야 돼. X 더하기 1이 되면 안 돼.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 0보다 커야 돼. 다 0보다 큰데 밑은 1이 아닌 요거만 붙여. 다 0보다 크다는데 밑은 1이 아니다 그거만 붙여줍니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네. 요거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요거는 x가 마이너스 1이 아니다. 자, 요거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고 1, 3 이렇게 하니까 x는 마이너스 1에서 3이다. 요거하고 연립을 하면 그대로 마이너스 1보다 크네, 그지? 요건 처리됐고, 또 x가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되지. 마이너스는 아니네. 아니니까 이것도 다 처리돼. 그래서 요만큼이 다 돼. 됐지?